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산형성지원사업, 특히 청년내일저축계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영상에서는 신청기간, 신청 방법, 지원 대상, 지원 내용, 접수기관, 문의처 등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산형성지원사업 청년내일저축계좌 소개. 자산형성지원사업은 청년들이 저축을 통해 자산을 형성하고 교육, 주거, 창업 등 미래에 투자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이를 통해 청년들이 위기에 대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. 신청기간. 신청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모집될 예정입니다. 세부 모집 일정은 가까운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전화 문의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보건복지상담센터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전화번호는 백이십구입니다. 또한 자산형성지원 콜센터에 문의하실 경우 전화번호는 천오백이십이 번에 삼천육백구십입니다. 신청 방법. 신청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방문 신청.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온라인 신청. 복지로 차세대 웹사이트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지원 대상. 지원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연령, 개인소득, 가구소득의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. 가입 연령 신청 당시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 단, 수급자 및 차상위자는 만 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. 근로사업소득 현재 근로활동 중이며 근로사업소득이 오십만 원 이상, 모집 시 별도로 공지되는 상한액 이하여야 합니다. 단 수급자 차상위자는 현재 근로활동 중이며 근로사업소득이 월 십만 원 이상, 가구소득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. 중복 혜택. 이 사업은 유사 자산형성 지원 사업과 중복 지원이 불가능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주민센터 또는 자산형성지원 콜센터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원 내용. 이번 사업에서는 기존의 차상위 이하 청년에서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구의 저소득 근로 청년까지 지원 대상을 대폭 확대했습니다. 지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본인 저축액 월 십만 원에 대해 정부에서 일 대일 매칭 지원을 제공합니다. 단 수급자 차상위 청년은 일 대 삼 매칭 지원. 즉 본인이 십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을 추가로 지원합니다. 접수기관. 접수기관은 가까운 주민센터입니다. 주민센터에 방문하시면 필요한 절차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문의처. 마지막으로 문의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건복지상담센터에 문의하실 경우 전화번호는 백이십구이며 자산형성지원 콜센터는 천오백이십이 번에 삼천육백구십입니다. 이상으로 자산형성지원사업 청년내일저축계좌에 대한 정보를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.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